아무 일도 없었다.
어이, 뭐야. 와! 나무 살려. 나무 살려.
아유, 이제 뭐 별걸 다 하는구만. 에휴.
아이, 뭐 나무가 이렇게 높아.
살리지 마, 살리지 마.
<laughs>
살리지 마, 살리지 마. 알아서 살라고 그래.
아, 방송에 봤어요.
에휴, 정신 차려.
야,
나무 밑에 쪽도 아니고 위쪽이던데.
왜? 어 그래? <laughs>
야, 살리다가 막 때리고 살리는데.
음.
아니, 근데 어떻게 죽은 거야?
네, 와서 때리네요. 예. 나이스 샷.
아, 아이, 뭐야. 이거 누구야, 이거.
<laughs>
나 불 붙어 죽을 뻔했어.
살렸나?
예, 살렸나봐요.
여기 있다, 내 쪽에 있다, 내 쪽에. 끝, 끝, 끝.
끝났지. 이제 킬 떴네.
아, 여기 있다. 나무 95. 스나가 하나 있어요. 95 나무.
그래요?
저 나무에 붙어 있어. 동산 넘어가면 나무. 혼내님, 쟤네 피 많이 깎였어.
그 바로 앞에 있다.
차 있는데, 망가진 차, 망가진 차.
응, 바로 앞에 있네.
아, 차 뒤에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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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아, 선생님, 잘 따먹었다.
참나.
음.
<laughs> 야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
아이!
똑같은 자리 한 마리. 그냥 한 마리. 내, 여기서 창문에서 바로 보면 돼.
바로 앞에요?
아, 머리야.
아, 저기 나 죽이러 왔다.
죽었어요? 안 죽었네? 이상하다. 오, 나이스.
어디서?
160?
160, 160. 그쪽에서 핑크님 쪽으로 왔어요. 저 있다. 밖에 165.
아, 봤다, 봤다, 봤다. 보인다. 예. I see, I see. 배율 없지만, I see.
한 명 더, 한 마리 더 왔어. 혼내님, 그쪽에서 하면은 옆으로 칠 수 있어.
Nice shot!
뭐야?
한 명 더, 뒤.
대박.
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
어, 호네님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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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나이스.
어우, 깜짝이야.
스모그?
앞에요, 제 앞에. SW.
앞에 둘 있어요.
Nice.
저쪽에 둘 있어. 오, 70, 70, 70, 70, 70, 70.
여기, 저 앞에 돌 하나 있어요.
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
아,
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
나이스, 나이스.
잠깐만.
앞에 기줄이에요.
한 명 어디 숨었지?
야, 이거 안 맞아?
돌 뒤에, 돌 뒤에, 왼쪽 돌 뒤에. 오케이.
살리러 간다.
핑크님, 거기서 구상 좀 갖다 주세요. 한 개만.
잠깐만 계세요.
아, 하나, 하나, 여기, 여기, 이쪽.
잠깐만.
구상 내렸어요? 아이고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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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200방향, 200방향. 여기 돌 뒤에 두 명 눕혔어요. 마지막 한 명 남았어요. 저기, 185. 던진다.
예.
라스트예요, 라스트. 돌 뒤로 못 가게 해야 돼요, 돌 뒤로.
핑크님 떼요, 그냥. 내 앞에 돌. 이게 떼어서 잡아요, 그냥.
예.
나이스.
나이스.
네. 오케이. 이제 5,000 스파크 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저희 첫판 치킨 먹으러.
네. 조크님 계속 우리 닭 먹자마자 들어오네.
핑크님, 먹자마자 들어오는 게 아니라 쪼코님이 없어서 먹었다는 생각을 왜 안 하세요?
네. 네.
<laughs>
<laughs> 아, 그런 거였어요?
일로 와, 일로 와. 와서 타야 될 것 같은데.
일단 타와봐. 선생님 데리고 가게.
지금 요 2번 핀 찍었던데 싸워요.
쟤 죽였어, 쟤 죽였어. 쟤 죽였어.
가자, 가자. 선생님 그쪽 붙는다.
왔다.
왔다. 두 명. 봤지?
나이스.
선생님 왼쪽으로 하나 돌았어.
손가락 뒤에 자기 좀 세요. 킬, 바로 킬, 바로 킬.
야, 얘네 안 온다.
형님 그냥 와. 형님 그냥 와.
안 보여.
형님 그냥 와.
85방향 안 보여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4명, 4명, 4명.
뭐야, 이거. 수류탄.
여기 죽였어. 폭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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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.
폭탄. Oh, that fucking hurts.
큰일 날 뻔했다.
세 마리.
세 마리.
85방향에 있는 건가?
이거 한 팀이다.
형 어디서 날라왔죠?
아니야, 그거 죽였어요, 죽였어요.
그건 끝냈고, 여기 내 앞에 있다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130, 130, 130.
두 명, 두 명, 두 두 명, 두 명. 하나 자기 좀 죽었어요.
엎드렸다. 못 잡았어.
안 돼!
아, 다 죽이네. 안 돼! 이놈의 새끼!
뭐야, 이거.
오, 한 명.
살릴게.
혼내님 잡겠다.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
끝났네.
담벼락, 담벼락.
아이고, 아이고, 좋다, 좋다, 좋다.
소장수님, 혼내님 죽이자. <laughs> 안 돼!
내가 소장님 죽일까 고민을 하다가.
아, 좋았어.
나 싸고 있었는데.
내가 양념 많이 쳐놨다. 예.
슈퍼맨인 줄 알았네.
MP5 이거 못 쓰겠다.
에 그냥 내가, 저기, 뭐야, 혼내님 죽일까봐 내가 놀래가지고.
파워가 너무 약하다. 10발은 맞은 건데 안 죽네.
올라가가지고, 건너오는 거 죽여.
아, 이거 뭐니.
온다, 안 나온다.
넘어갔는데?
저 이제 뛴다.
어이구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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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
죽었네.
뻥!
뻥! 아, 근데 컴퍼니가 안 들어가냐?
고생하셨습니다.
두 번째 발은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. 에, 고생했어요.
그러게, 피가 한 개도 안 튀기네. 에, 들어가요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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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야지.
에.
아유. <laughs>
참나, 씨.
사운드 죽였지, 혼내님. 뻥!
두통인 줄 알았어요, 두통.
야, 진짜네. 어이가 없다.